안녕하세요. 발열 체크하겠습니다. 네, 발자국 위에 서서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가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책기획대에서는 그 중앙부처와 그 다음에 지자체를 통해서 지역산업을 리드하는 산업을 고민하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중앙부처의 관계자들과 그 다음에 전문가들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지역산업에 필요한 모든 기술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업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함께 고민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지원단 기업성장기획팀 김소연입니다. 우리 기업지원단에서는 지역 스타기업 육성사업, 포스트 BI 특화 지원 사업, 그리고 산업기술단지 거점 기능 지원 사업과 같은 사업을 통해서 많은 기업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육성실은 제주형 강소기업 육성과 성장 그리고 창의적 일자리 창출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는 부서이고요. 기업 간 상호 보완적인 협력 모델을 발굴하고 제주 경제 생태계를 선도하는 부서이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경영혁신실 인재경영팀의 현정록 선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경영혁신실은요, 총 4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인재경영팀, 재무회계팀, 대외협력팀, 시설안전관리팀 이렇게 4개로 되어 있고요. 이제 저희 먼저 제가 속해 있는 인재경영팀은 채용, 그 다음에 승진, 포상, 평가 이렇게 인재와 관련된 이제 인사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회계팀은 재무, 계약, 지출, 회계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제 대협력팀은 홍보, 대협력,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킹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설안전관리팀은요, 시설, 장비, 환경, 입주기업에 관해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도민을 위한
기업을 위한
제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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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의 혁신 성장 동력 제주
제주 테크노파크.
테크노파크.
테크노파크!
연구원님께 테크노파크란?
네.